경북은 종합병원은 물론 의료진도 턱없이 부족한 대표적인 의료 취약지구로 꼽힙니다. 그래서 농어촌 지역에는 공중보건의사가 배치돼 의료 공백을 메워왔는데요. 그마저도 최근 몇 년 사이 큰 폭으로 줄어들어 의료 공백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. 보도에 조재한 기자입니다.
공중보건의사인 공보의는 병역을 대신해 의료 현장에 근무하는 의사입니다. 병무청이 요청한 인원 대비 충원된 공보의는 이천이십 년 팔십구 점 사 퍼센트에서 올해 오십삼 점 이 퍼센트로 급감했습니다. 지역별로 살펴보니 대도시에 비해 의료 취약 지역인 농어촌 지역 감소율이 훨씬 컸습니다. 대구만 하더라도 이천이십 년 열일곱 명에서 올해 스물네 명으로 늘었는데 같은 기간 경북은 오백사십오 명에서 삼백칠십 명으로 백칠십오 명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오 년 새 감소율이 삼십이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상황이 이렇다 보니 공보의 없는 보건지소도 속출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 유월 기준 경북에서 공보의 배치 대상 보건지소 이백구 곳 가운데 공보의가 없는 곳이 여든두 곳으로 나타났습니다. 열 곳 가운데 네 곳꼴로 공보의가 배치되지 않았습니다. 이 때문에 다른 지역 공보의가 순회 진료를 하는 경우도 잇따르는 것으로 파악됩니다. 복무기간이 교육을 빼더라도 삼십육 개월로 육군 현역병보다 두 배 더 긴 것이 가장 큰 기피 원인으로 꼽힙니다. 또한 의정 갈등을 거치며 의대생들의 현역병 입대가 크게 늘어 공보의 부족 현상은 앞으로도 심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실제 올해 일 학기 군 휴학 의대생은 이천구십사 명으로 이천이십삼 년 일 년간 군 휴학한 사백십팔 명보다 다섯 배나 많았습니다.
농어촌과 의료 취약 지역에 상당한 심각한 의료 공백을 초래할 수 있거든요. 정부에서 여기에 대한 제도 개편이 저는 하루빨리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종합병원 등 의료 인프라가 열악한 경북 농어촌 지역에 공보의마저 점점 줄어들면서 의료 공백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.